여기가 지금 을지포차잖아요. 포차스럽게 되게 공간도 잘 꾸며놓으셨는데.
저것도 다 진짜잖아요.
어, 다 진짜예요.
문 열면은 진짜 열릴 것 같아요.
어, 열려요.
이런 것도 그럼 만드신 거예요?
네.
내일 또 올라고. 술이 쭉쭉 들어가가지고.
중요한 건 저희만 엘티를 시작했다. 아버지요. 어, 너무너무 뵙고 싶네요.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아버지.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원래 이렇게 가까이 찍나요?
안녕하세요. 어, 아직 가지
얼굴이 쉽게 빨개지는 편이라. 어.
괜찮습니다. 잡아먹지 않아요.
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옷가게를 운영하고 있고 을지포차라는 포장마차죠.
네. 네.
술집 브랜드를 오픈한 서른여섯 살 임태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거 진짜 적응 안 되는데. 이게 심플해요, 여기는.
어디에 비해서 심플하다는 말씀이세요?
을지포차요. 네.
음, 공간이 그 사람 성격 따라가잖아요.
아, 그런가요?
우리 사장님 좀 성격이 이중 매력이 다양하다.
네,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아,
네. 온라인 판매도 하시는 거예요?
온라인 사이트는 오프라인 하는 것보다 더 많은 시간을 써야 되거든요.
오프라인만 해도 매출이 괜찮으신가 봐요.
역대 최고 매출 한번 <laughs> 썼습니다. 일억에 가까운 매출은 저희가 처음이었거든요.
오, 가게는 얼마나 남아요?
많이 남진 않아요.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아, 진짜 많이 남지 않아요.
네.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laughs> 그렇습니다. 저 친구가 월급을 너무 많이 받아가서. <laughs> 아, 그럼요.
잘 되시니까 많이 주시는 거겠죠.
제 단골 손님이었어요. 막내도 저희 단골 손님이었어요.
아,
어, 왔어. 어, 친한 동생인데 이 친구한테 통과했다. 그런 제품들을 잘 나가는 편이에요.
오, 아니 근데 키가 몇이세요?
팔십오예요, 팔십오.
목걸이 뭐냐? 제가 전 매장 오픈했을 때 통장에 백오십만 원밖에 없었어요.
어떻게 백오십만 원으로 오픈하셨어요?
건물주인 분한테 가서 빌었습니다. 지금 돌아가셨거든요. 장례식 때도 굉장히 많이 울었는데 폐지 줍는 할아버지인 줄 알았어요. 제가 커피를 사다 드렸어요. 건물주인 분인 건 모르고 어르신 추워요. 어, 잘 먹을게 이러고 가시고 제가 중퇴한 고등학교의 선생님이셨던 거예요. 너무 놀랐어요. 어? 너 그 학교 다녔었냐? 어르신 제가 지금 가진 게 이게 백사십팔만 원이 다다. 그래, 그럼 바로 도장 가져와라. 어르신 얘기만 나오면 약간 좀 엄마 얘기하는 거 같고.
음.
진짜. 어, 잠시만.
왜, 왜, 왜? 선생님 어디 가세요 갑자기?
어, 화, 화장실 갔다.
왜 눈물 나서 들어가셨어.
오, 흑역사를 쓰고. 아, 또 주접을.
워낙 감사한 분인가 봐요.
어, 진짜요. 진짜.
울보예요, 울보.
저희 갈게. 응? 가시죠.
원래 이때쯤 넘어가세요?
네, 여섯 시가 오픈이라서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걸음이.
네네. <laughs> 어제 너무 빠른가요?
네.
천천히 걷겠습니다.
여기는 매출이 얼마나 나와요?
저번 달 기준 한 일억 조금 넘었습니다.
에?
저번 달.
거기도 억이에요?
아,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많이 성원해 주신 것 같아요. 제가 바이럴도 많이 하고 있고 그만큼 다시 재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어.
경기도 그렇고 특히 술집들은 다들 많이 안 드신다 그러는데.
네네네. 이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테리어가 좀 와서 앉아보고 싶게 만들어 놓은 그런 느낌 때문에 좀 많이 좋아해 주신 게 아닌가. 안주도 진짜 맛있거든요. 주방에 있는 저희 메인 친구가 제가 직원 때부터 저한테 옷 사던 친구예요.
아, 사장님 잡코리아가 필요 없으시겠네요.
<laughs> 또 한 명의 직원이 이제 아,
지금 같이 일하시는 분 중에 몇 분이 손님이셨던 거예요?
아, 딱 그 친구가 아니에요.
되게 잠깐이지만 사장님이랑 얘기해보니까 따뜻하신 느낌이 많이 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주변에 좋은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아버지가 제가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는데 그때 정말 많은 친구들과 동생들이 오 일 내내 와줬어요. 근데 그때 받은 게 너무 크더라고요.
아.
어, 와준 사람한테 잘하자가 아니라 나도 좀 내가 능력이 되는 한 <laughs> 좀 베풀자. 술만 먹으면 전화 와요. 근데 그게 싫지 않거든요. 저는 오히려 그렇게 할 때 저도 좀 힐링 받아요.
음, 옷가게 하시는 분이 포차도 하신다 그래서 디자인이나 그런 트렌드 감각이 좋으셔서 하나 보다 했는데 지금 얘기 듣다 보니까 사람 관리 담당인 것 같아요.
아... 엄청 외로웠었어요. 영정사진을 들고 집에 딱 들어왔을 때가 아직도 안 잊혀지는 게, 동생은 어쨌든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는데 와 이제 어떻게 먹고 살지였어요.
음. 음.
그때 걱정.
음.
아 그래, 나는 일단 내 가게를 차려봐야겠다라는 목표를 딱 찍은 거예요.
음.
원래 운동선수였어요.
오.
그냥 어느 날 책가방 메고 학교하는 친구들 봤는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나도 학교 끝나면 가방 메고 나가고 싶다.
아.
운동 그만둘 때 특기생법 퇴학이었어요. 퇴학을 당하면 같은 군으로 복학이 안 되거든요. 부탁을 많이, 엄청 많이 드렸어요.
음.
그냥 학교만 다니고 싶다.
네.
담당 체육 선생님 있으시잖아요. 아니 너 같은 애들은 남적인 존재라 안 돼 이러시는 거예요.
<gasps>
그래서 아버지께서 그 말을 딱 들으시고 어, 나도 당신 같은 사람한테는 맡기고 싶지 않다 해서 아버지가 써주셨어요.
그걸 아버님이 들으셨어요?
그쵸? 너 아, 아버지 원망할 거냐? 안 합니다. 가자. 이러면서. 그리고 그만두고 바로 소주 한 잔을 사주셨죠. 드라마에서 나온 게 있어서 또 따라하는 것 같아서 어 제가 이런, 이런 캐릭터가 아닌데 <laughs> 어우 잠깐 꼼꼼하면 안 되네요.
네.
어우 오늘 왜 그러지? 이게 제 얘기를 이렇게 오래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누군가한테. 그리고 진짜 얼마 안 있다 돌아가셨어요. 그 제가 또 아빠가 돼보니까 어, 요새 진짜 너무 뵙고 싶은 날이 많아요. 그래서 좀 그립습니다. <laughs> 도착을 했네요.
음.
질질 짜다 보니까 들어가시죠.
네.
메인 상권은 지금 보시면 요 다음 블럭이에요. 한 여덟 시, 아홉 시만 돼도 불편할 정도로 사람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메인 자리가 아닙니다.
네. 근데 왜 여기다 가셨나요?
권리금이 없었어요. 지나가는데 오! 하고서 아내를 봤는데 층고가 높은 거예요. 하고 싶은 인테리어를 여기다 담으면 잘 되겠다.
그 인테리어. 어. 어.
지금 보면 좀 무모했죠. <laughs> 찾아오시게 만들면 되는 거니까 또 자신이 있어서 이제 네.
자신 있으면은 완전 구석진 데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싸게? 렌트프리 받으면서?
아무리 자신 있어도 최소한의 인프라가 있으면 또 찾아오시기 불편하시니까 적당한 자리를 찾다 보니까 처음이에요.
술집 자영업은 처음 아니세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서로 사는 얘기하다 보면 배우거든요.
어...
그런 게 좀 쌓였던 것 같아요.
와, 사장님 인맥으로 진짜 얻는 게 많으시네요.
어, 너무 많아요. 진짜 재산입니다.
음.
정말 큰 재산이고, 이것도 말씀드려야 되는 게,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이 업태를 잘 알고 계시는 대표님 한 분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같이 동업하시는 거예요?
어, 네. 같이 하고 있어요.
몇 대 몇?
뭐, 오 대 오?
<laughs> 네.
<laughs> 들어가실까요?
오픈이 여섯 시부터 새벽까지 하시네요.
주말에는 다섯 시까지 하고 있어요.
일을 하루에 몇 시간 하시는 거예요?
열 지금 네 시간? 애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애기 이제 등원하면 아홉 시에 자서 열두 시 반 이렇게 일어나서 또 유메이 나가고.
아, 그럼 육아까지 하면 거의 하루에 이십 시간 일하시는 거네요.
어, 근데 애기 놀아주는 것도 육아한다고 하면 혼나요.
아. <laughs>
와이프한테 진짜 혼나요. 와이프가 아내가 너무 배려를 많이 해줘요. 물론 장모님도 어, 정말 장모님 없었으면 못했어요.
음. 안에 들어온 거 맞죠?
아, 네. 이게 제가 의도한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의 장점이 사오십 대 분들도 굉장히 좋아해 주시거든요.
음.
그리고 재밌어 하시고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는 대부분 사오십 대 분들이 한번 이렇게 꽉 채워주세요.
음.
친구가 손님이었다가 직원이 된 삼 호.
어쩌다가 우리 사장님한테 또 걸리셨어요.
좋은 사람인 거 알아가지고 가게에서 일할 때 사람 대하는 게 좋은
음.
만들어내는
살짝 메뉴 보니까 만들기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요리를 안 한 사람들도 간편하게 할 수 있게 레시피화를 다 해놨고 하루 이틀 정도 교육하면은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이제 십일월 일일에 이제 가오픈을 했고 십일월은 일억 오천 정도 나왔고
그럼 지금 일억 오천 정도 하면은 몇 프로 정도 남으세요?
보통 일억 기준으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는데 보시다시피 조금 더 팔았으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되는 삼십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오픈하자마자 이렇게 매출 잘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막
에스엔에스나 지금 마케팅을 아예 안 하면 조금 힘들겠다 싶어서 아무래도 B급 상권이다 보니까 뭐가 달라야 될지 집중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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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가 다른 거예요? 제가 봐도 뭐가 다르기는 해요.
<laughs> 바닥을 한번 봐주시면 실제 아스팔트를 시공했고 불도저도 들어왔었고 다 사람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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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로 이렇게 밀은 거예요.
네? 음. 음.
너무너무 차이나요. 다음번에 또 다른 공간을 꾸미게 된다 하면 바닥을 먼저 생각할 것 같아요.
이거 책 다 진짜예요?
네, 사온 거예요. 어?
저것도 다 진짜잖아요.
어, 다 진짜예요.
문 열면은 진짜 열릴 것 같아요.
어, 열려요.
아, 이렇게 쓰고 계시구나.
네네.
제작하신 거예요?
네.
이런 것도 그럼 만드신 거예요?
네. 밖에 보시면 진짜 거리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사장님, 거리에 사람 없는 게 자랑이에요?
아, 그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번 주 금요일만 하더라도 웨이팅이 막 백오십 팀 이렇게 쌓였었으니까.
<laughs> 거짓말은 무슨, 무슨 웨이팅이 백오십 팀이에요.
어, 종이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이런 거를 버리지 않아요.
근데 테이블 같은 거 안 쓰시고 이렇게 수기로 하시네요?
써봤는데요. 오 분을 기다려야 고객님이 안 오시더라도 다음 분을 부를 수가 있어요.
응. 아, 시스템상.
네.
그게 안 좋은 게 아니라 여기에 안 맞는 거겠죠.
그쵸. 저희랑 좀 안 맞은 거예요.
응.
그래서 아, 식당이나 이런 데는 너무 편하겠다. 근데 저희와는 좀 맞지 않았어요.
음.
자랑하는 것 같은데 자랑 맞습니다.
아, 자랑하러 나오신 거니까. <laughs>
이때도 백육십 팀 보여드린 이유는 웨이팅이 많다 보니까 다시 돌아가시는 분들 몇 분 뵀거든요.
음.
회전이 그래도 좀 빠른 편이기 때문에 웨이팅이 항상 많다는 거는 좀 오해입니다.
음.
저희도
아, 웨이팅이 안 많다는 걸 인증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동시에 하고 싶은가 봐요.
<laughs> 초저녁에 좀 많이 오셔달라 이거죠?
<laughs> 아, 그쵸. 여덟 시 반 이때쯤부터 이제 풀로 차기 시작해서 마감까지 계속 로테이션 되고 있어요.
음. 네. 그럼 그때까지 좀 괴롭히면서 기다려보겠습니다. <laughs> 저요?
그때까지 계실 거예요?
오늘 풀 차는 거 보고 가야죠.
아, 알겠습니다.
가요, 벌써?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여기서도 손님들이랑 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춘국물 닭발 대표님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주 오세요?
트렌드 좀 확인하려고 몇 번 와봤는데 지금 뭐 청주에서는 을지포차가 그냥 압도적으로 일 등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청춘국물 닭발은요?
맨날 어, 청춘국물 닭 닭발에서 일 등만 하는 걸로. 네.
어, 닭발은?
네. 청춘국물 닭발? 뜨거워요.
회전이 되게 빠르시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동그랗게 하신 거예요? 동그라면 회전이 잘 되니까. <laughs> 죄송해요. 티키타카가 안 되네요. 이런 가벽이나 사실 저것도 안에가 창고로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공간을 좀 차지할 것 같아요.
분위기한테 양보했습니다. 저희가 분위기한테 양보했습니다.
누구한테 양보했어요? <laughs>
이런 멘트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아, 그냥 다시 물어본 거예요.
<laughs>
분위기가 이게 사랑이 이루어지기 좋을 분위기일 것 같아요.
그런가요?
어.
의도하진 않았어요.
네.
을지로를 실제로 가더라도 다양한 나이대가 섞여서 어우러 앉아서 즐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의도한 거지 헌팅은 솔직히 말하면 바라진 않습니다.
음. 아, 음, 주말 같은 경우에는 직원분 몇 분이나 계세요?
자유롭게 오셨으면 좋겠어요. 수에는 여섯 명 정도 있고 주방에 이제 다섯 명.
여섯 명, 다섯 명? 열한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평일에는 세 명, 네 명.
보드룸도 있네. 전선도 있고. 무슨 촬영하세요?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바이럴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장비가 엄청나네요. 돈 버시는 족족 쓰실 때가 많겠네요.
어, 진짜 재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돈은 또 써야 벌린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사장님, 저게 뭐예요?
동그랗잖아요.
네.
그래서 보조 테이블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단체 테이블 받기에는 훨씬 더 편안합니다.
사장님은 외식업 처음인데 저런 거 다 어떻게 찾으셨어요?
손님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어디 갔을 때 아, 이런 건 좀 편한데 라는 것들을 개인적으로 많이 적어놓기도 했고.
계란볶음밥 나갈게요.
뭐 하세요?
서빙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인원이 너무 많으신 거 아니에요?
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요?
이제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될지.
응, 내 꿈이 뭔지.
네네. 네?
네?
내 꿈이 뭔지도 생각을 하고 작가가 되는 게 꿈입니다.
꿈이 뭔데요?
이 장소가 주는 그런 어떤 영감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곳에 알바하러 온다기보다는 되게 즐거운 마음으로.
어. 네.
보셨죠? 여덟 시 딱 되니까 차는 거. 원래는 지금 웨이팅을 세우고 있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가운데 안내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자분들이 되게 많이 오시네요.
그러니까 메뉴가 여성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메뉴가 많아요. 뭐 짬뽕탕이나 또 요거트 아이스크림 있는데 그것도 많이 나갑니다.
아, 요거트 아이스크림이요?
일단 하나 드릴까요?
아, 인기 있는 건 다 갖다 놓으셨네요.
대표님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
야, 그만해.
<laughs> 태수 대표님은 일단 되게 멋있으신 분이에요. 안 쉬시는데 일하시는 게 너무 재밌으시대요.
음.
그래가지고 되게 존경해요. 저렇게 되고 싶어요.
우리 직원분도 되게 즐기면서 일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힘든데 좋은 대표님 있고 좋은 같이 일하는 사람들 있으니까 이겨낼 수 있어요.
이겨낼 수 있어요.
네.
아이고. <laughs> 응.
아직 젊어가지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돈 많이 버는 거?
꿈이 뭐예요?
그래서 저렇게 되고 싶어요. 이렇게 손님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어, 잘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이게 다 뭐예요?
이게 직원들 간식이랑 커피. 수민아, 잘 마실게.
네? 아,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네.
어, 수민 씨가 쏘신 거예요? 진짜?
아, 아니요.
카드, 카드.
카드요?
결제해야 돼. 지금 기다리시잖아.
저 카카오페이.
지금 풀테이블입니다.
테이블 네 개 변네요.
지금 예약이 돼 있어서 오고 계시고 웨이팅을 지금 시작됐습니다.
몇 분이세요? 율량동에서 가장 핫하다 해서 여기 왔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안주도 맛있고 여기 분위기도 괜찮고.
분위기 분위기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홍보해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내일 저는 내일 또 오려고.
어, 어.
술이 쭉쭉 들어가가지고.
실례지만 세 분 몇 년생이세요?
저희 공삼 년생 스물두 살이요.
스물두 살이세요?
네. 아, 스물세 살이다.
저희 신메뉴 짜글인데 저희가 이 차 술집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아, 밥 먹고 가는?
네, 그래서 기, 뭐 안주류도 좀 간단하고 이런 것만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 식사료도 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커피도?
커피도 뭐 오시면 제가 사오겠습니다. 짜글이고 이게 해물튀김 파전, 옛날 왕돈가스, 물만두가 들어간 계란탕입니다.
맛있겠다.
다 제가 먹고 싶어서 만들었어요. 버스킹을 하셔도 좋은 분위기거든요. 다음 주에는 유명 연예인이 오시기로 대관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누구요?
비밀입니다.
누구요?
비밀 유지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그분 영상이 공개되면은 해도 되나요?
어, 그럼요. 나 제가 초대하겠습니다.
기대요.
포차. 여기가 지금 을지포차잖아요. 그리고 진짜 포차스럽게 되게 공간도 잘 꾸며 놓으셨는데.
왜 나오셨어요?
저희가 이제 웨이팅이 걸렸잖아요. 그래서 주변 상권은 어떤가 한번 좀 보러 가려고 합니다.
네.
같이 가시죠.
여기 진짜 사람이 많네요.
일단 유동인구가 여기가 메인이기 때문에 보시기에도 차이가 분명하게 차이가 나요.
근데 오늘 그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중요한 건 저희만 웨이팅을 시작했다. 감사하게도. 아, 그리고 저도 저지만 오늘 날씨도 추운데 하루 종일 피디님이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전 재밌었습니다.
아, 진짜 재밌으셨어요. 저 웃는 거 보셔 재밌는 거 아니죠?
네. 오늘 촬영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일단은 너무 질문을 잘해주셔서 이렇게 긴장한 거에 비해 좀 그래도 말씀을 잘 드리지 않았나.
<laughs> 아니, 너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 <laughs> 일반적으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좀 되게 어려워하는 것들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감사합니다.
마케팅이라든지 약간 트렌드를 따라잡는다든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팀을 꾸려놨어요.
음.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보통 일반 소상공인 분들은 좀 어려운 거거든요.
처음부터 이렇게 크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이십 평대 생각하다가 네, 자문을 구할 거 아니에요.
아, 원래요? 네.
내가 이마, 이런 걸 할 건데 너 이런 거 잘하지 않아? 나 어떻게 해야 돼? 하다가 같이 하고 싶다. 하나 둘 이렇게 모이다 보니까 팀이 되고 이 팀 갔다가 이십, 삼십 평대를 하긴 너무 아까우니 소위 덩어리를 좀 키운 거죠.
어. 어. 아, 제가 오늘 정확하게 수익을 못 여쭤봤는데 한 달에 얼마 정도 버시는 거예요?
네. 아내가 모르는데 이거 <laughs> 유메이에서는 이천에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오고 그다음에 을지포차는 삼천만 원 정도가 하고 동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반으로 나누면 삼천만 원에서 두 개 가게 합쳐서 백오십만 원을 벌다가 삼천만 원을 벌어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가게를 차리자라는 목표였는데 지금은 또 다른 목표가 생겼기 때문에 이 삼천만 원이 정말 진심으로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네. 음. 어. 어. 음. 음.
대단한 성공을 했다고 생각한 적도 없고
음. 사장님이 좋은 분이니까 그런 분들이 많이 모이신 것 같아요.
음...
이런 사장님의 인성과 인품을 만들어주신 분께. <laughs>
아버지요. 오늘 계속 저한테 눈물 버튼을 누르시려고 하는데 아버지 원망 안 하고 있고 존경합니다. 그리고 아이 진짜 그리고 어, 너무너무 뵙고 싶네요. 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아버지.